칠월 십육일 구독자분들과 실전 단타매매, 오늘도 기분 좋게 육십사만 원 수익 한 시간 정도 매매를 통해서 얻어냈습니다. 실전 매매에서 어떤 식으로 적용하는지 옛날 차트를 가지고 뭐 끼워 맞추는 식의 보조지표 설명이나 차트 설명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진짜 실전용 매매 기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칠월 십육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오십구 분 금일 구독자분들과 일 차 단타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점 라인을 생각보다 많이 다졌는데 이번에 갑자기 볼매 상단이 밀리는 움직임이 나와주네요. 우선 영문자리는 패스하고 천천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심히 봐야 될 부분은 지금 볼매 상단이 밀리면서 일목구름이 적색구름이 상태에서 양봉 캔들이 올라탄 상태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크로스 지표랑 알에스아이 역시 감매수 구간을 계속해서 유지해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 고점 부근이긴 해도 지금의 매수세가 오히려 단기적으로 상당히 강하다는 걸 유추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다음 봉에도 추가적인 상승을 노리는 게 수익의 승률이 훨씬 높아지겠죠. 볼매 상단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인 저항, 하락을 잡는 건 정말 잘못된 행동입니다. 네, 일 분짜리는 매수로 바로 오십만 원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일 분봉 단타매매, 즉 초단기적인 매매를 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을 따라가줘야죠. 제가 하고 있는 일 분봉 단타매매는 시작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시가 대비 소수점 대 십 포인트가 먼저 도달된 쪽으로 결과값이 반영되고 바로 수익과 손실이 정해지게 됩니다. 시가는 십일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십일 포인트까지 올라와주면 매수로 오십만 원 수익을 가져올 수 있겠죠. 그쵸? 이십오 포인트까지 바로 올라와주면서 일 분짜리 매수로 오십만 원 수익 가져오네요. 저는 오십만 원씩 진입을 하고 있지만 항상 시드머니의 오 퍼센트 실현, 실현과 실격에 상관없이 고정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감매수 구간에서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자리는 계속해서 매수로 따라가줘야죠.
네, 이 분 자리도 매수로 따라가 주겠습니다. 이렇게 보조지표 세팅만 하더라도 이런 자리들은 공짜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되겠죠. 제가 쓰고 있는 보조지표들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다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시가는 십팔이었지만 이십팔까지 고가를 찍어주면서 매수로 오십만 원 수익을 연속해서 가져오네요. 이제는 양봉 힘이 빠졌기 때문에 삼 분 자리는 패스하겠습니다. 양봉이 계속해서 유지됐다면 매수를 한 번 더 따라갔겠지만 힘이 점점 빠지는 모습이라 한번 지켜보는 게 좋겠네요. 굳이 무리하게 진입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일단 뭐 크게 하락이 나오는 모습도 아니라서 이거 다시 매수로 따라가 주겠습니다. 이렇게 고점 상단이 벌어지고 나서 음봉이 연속해서 빠지는 모습이 안 나올 때 전 고점을 재터치하는 경우가 요즘 들어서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패턴에 맞춰서 이거는 매수로 따라가 주는 게 좋겠습니다. 시가는 팔십육 포인트, 구십육 포인트까지는 상승이 나와줘야겠죠.
일단 구십사까지는 올라와 줬는데 구십오 포인트. 우선 오 분짜리는 패스를 하고 사 분짜리 결과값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쵸? 구십육 포인트까지 이번에 올라와 주면서 사 분짜리 매수로 오십만 원 수익 가져옵니다. 조급하게 진행할 필요도 없고 시간을 많이 투자할 것도 아닙니다. 저만 보더라도 구독자분들이랑 하루에 한 시간 정도 평균적으로 매매를 진행하는데 수익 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특히나 직장인분들은 퇴근하고 부업 개념으로 하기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절대 무리만 안 하셨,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저희가 돈을 벌려고 하는 거지 단순히 뭐 도파민을 얻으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금액 조절은 제일 중요합니다. 금액 조절만 잘해도 제가 드리는 신호만 따라와도 수익을 내는 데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일단 계속해서 매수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거 전고점 재터치할 때까지는 진입해 보도록 할게요. 육 분짜리는 매수로 한 번 더 진입하겠습니다. 시가는 십육 포인트. 아, 시가가 조금 너무 높게 잡히긴 했는데, 아, 공유까지 빠지네요. 이번에 육 분짜리는 실격으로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실격이 되고 손실이 발생할 때도 진입했던 금액만 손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항상 금액을 일정하게 고정진입으로 대응하는 게 중요합니다. 금액이 계속 왔다 갔다 하면 승률이 높아도 손실이 나는 정말 이상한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일단 칠 분짜리는 패스를 해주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고점에서 애매한 횡보장 박스권이 나오면 진입을 하기는 쉽지 않죠.
일단 고점 라인에서 진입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팔 분짜리는 패스하고 금일 일 차는 팔십이만 원 수익에서 만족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수고 많으셨고 저는 또 쉬었다가 이 차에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